사쿠라꽃에 간혹 마음을 빼앗길 때가 있다. 꽃잎의 무리들이 한꺼번에 맵시를 뽐내며 시선을 잡아끄는 데는 도리가 없다. 사쿠라꽃의 이러한 유혹 속에는 신기루 같은 것이 숨어 있다. 그래서 사쿠라꽃에 사람들은 믿음을 두지 않는다. 물길을 따라 연결된 가장 가까운 나라이면서도 그만큼 거리를 두지 않으면 안 되는 나라 일본. 지난 개화기 시절 그들의 행동을 한마디로 언급하자면 찬란한 사쿠라꽃 뒤에 웅크린 천둥처럼 검은 속이다. 선교사란 원래 자신들의 복음을 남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외국에 나가는 교도들이다. 자기의 믿는 종교에 대하여 신앙심을 기르고 그것에 의지하라는 말로써도 이해된다. 그렇다면 일본은 청국에 이러한 목적으로 선교사를 보낸 것인가? 일본인의 생활 습관은 청국에 불교 선교사를 내보낼 만큼 종교적이지는 않다. 일본의 전역에 비록 사찰이 많고 일본인이 특별히 신앙심이 깊은 것은 아니다. 따라서 일본이 청국의 불교 선교사를 내보낸 사실에 대해 결코 불심이 아니라는 것을 짐작할 수가 있다. 일본은 청국에 사찰을 세워 이를 토대로 청국을 지배할 야심을 키우고 있었던 것이다. 홍콩의 차이나 매일 신문에서도 일본의 이러한 속셈을 간파하고 있었던 모양으로 일본인의 행위가 반은 정치상 관계가 있고 반은 혁명운동의 관계가 있다고 지적하면서 관계 있는 다른 나라의 당부를 또한 주지시키고 있다. 일본의 불교는 애초 종교 외적인 측면에서 발생한다. 지방의 호족들은 적대 관계에 놓여 있었고 가장 우세한 가문에 의해 차례대로 통합이 이루어졌다. 따라서 서서히 권력의 집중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함으로써 전국에 걸쳐 분산되어 있던 이들 지방 세력들 사이에 통일에 대한 욕구도 점차 무르익어가고 있었다. 일본의 이러한 불교적 특성으로 미루어 볼 때 청국에 파견한 불교 선교사 문제는 순수한 포교의 목적으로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점이다. 예배의식의 대부분이 산속의 사원이 아닌 집안에서 행해지며 승려의 주된 업무가 죽은 이를 장사 지내거나 사원을 관리하는 데 있음을 또한 비추어 보면 일본의 선교사 파견은 승냥이와 이리의 속셈이 분명해진 셈이다. 일본의 불교 선교사는 석가여래를 빙자한 침략의 한 수단이었던 것이다. 청국 총독은 훈령을 내려 일본인을 보호하라 하고 외무부 대신은 어찌하여 각 사찰의 승려들이 일본 불교 선교사의 관할이 되게 하였느냐고 질타했다. 우리는 이러한 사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아니 될 것이다. 이들이 또 무엇으로 수단을 삼아 우리의 눈과 귀를 멀게 할지 모르는 일이었다.
한국의 승려가 가련하다는 것은 무슨 말인가? 승려로서 본분을 다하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다. 나라가 어지럽고 백성이 우매하면 종교가들이 나서서 어지러움을 바로 세우고 우매함에서 껍질을 깨고 나올 수 있도록 힘써야 하는 것이다. 열강의 이전투구 속에서 지혜의 촉수를 막아버리면 모든 것이 한평 어둠 속에 갇힐 뿐이다. 지식의 경쟁도 문명사상의 개화도 더불어 갇혀서 남은 것은 무식이요 야만인 것이다. 그러므로 산중에 잠자는 대한의 승려들은 잠을 깨고 일어나야 한다. 승려라고 산에서 바람만 먹고 살 수는 없는 노릇이다. 산중에 잠자는 수컷들도 이제 바랑을 벗어붙이고 일반 동포의 손목을 잡아야 할 때이다. 그래서 문명으로 나아갈 힘을 함께 길러야 하는 것이다. 더욱 중요한 것은 일본을 정확히 파악하는 일이다. 일본은 자국의 불교를 앞세워 한국인과 한국 불교를 통합하여 그들의 조직 아래에 두려고 하였다. 그들은 한국인으로 하여금 일본 불교를 시찰하게 하고 한국 청년 승려를 일본에 유학시켰다. 명진학교와 경성불교고등학원을 설립하여 일본어 교육을 시키고 원산 부두노동자에 대한 자선사업, 한국 승려의 입성 금지 해제, 교도소 포교 등을 하고 있었다. 일본의 불교는 친일화의 기반이 되었다. 한국 불교의 승려들이나 개화 지식인들은 수백 년간 권력으로부터 배척받아온 한국 불교를 일본 불교의 도움으로 중흥하고자 하였다. 따라서 당시에는 승려들도 한국과 일본의 정치적 상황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다. 이들은 제국주의적 침략의 선봉으로 종교를 지목하고 있었으나 천주교나 일본의 신도에 대한 경계만 했을 뿐 불교 중흥의 형태로 변형하여 무력화시키고 있음을 결코 주시하지 못했던 것이다. 을사보호조약이 체결되고서야 불교가 침략의 선봉에 섰던 것임을 강하게 인식하게 되었다. 종교권이 일본인 종교 총감의 수중에 넘어가 버렸던 것이다. 대한매일신보에서는 한국 국민을 향해 호국 불교의 전통을 부르짖고 있으며 불교의 구세주와 신지식의 수입을 장려하고 특히 불교의 모든 사업을 일본 승려에게 넘겨주지 말 것을 당부하고 있다. 일본의 계략을 알게 되었지만 일본 불교의 횡포는 계속되고 있었다. 한국 승려들의 반발이 거세지면서 일본은 사찰령을 발표하여 우리는 또다시 여러 면에 있어서 불교의 자율성을 제한받고 친일을 걷는 많은 승려들이 나타나게 되었다. 유교는 예언자적, 초현실적인 것을 절대자인 신의 이름으로 요구하는 일이 없이 속인 종교로서 현세주의적 철학이다. 유교는 불교와는 달리 근본적으로 세상 안의 사람들을 위한 윤리이다. 따라서 유교는 주로 생활 속에서 구체화되는 종교라 할 수가 있다.
유교의 뿌리에는 공자가 있다. 공자의 교리야말로 만고에 바꾸지 못할 종교로서 임금과 나라에 대한 충성과 사랑, 세상의 구원과 도의 실천을 그 본뜻으로 하고 있다. 이것을 첫째로 치는 자가 있으니 바로 선비인 것이다. 선비란 자는 3인 중에 으뜸이요 국가의 으뜸 기운이다. 유교의 학문과 덕망이 높은 사람은 임금도 감히 부르지 못하며 재상도 감히 벗하지 못하고 세도가가 감히 교만치 못하며 호강한 관리가 감히 가볍게 여기지 못하고 온 나라 인심이 모두 그 아래에 있는 것이다. 선비의 위상은 아무 선생이라 칭할 만큼 높은 것이었다. 남루한 도포를 걸치고 겨울날 찬방 안에서 쓸쓸히 떨고 있는 권력 없는 선비라 할지라도 그가 성균관 유생으로 남문 밖에만 나가면 주상께서 용상에 내려앉는다는 말도 있다. 조정에서도 이처럼 선비를 특별히 대접했다. 선비는 결코 이름만으로 뽐내지 않았다. 이름만으로 존경을 받은 것이 아니었다. 선비는 첫째, 국가 사상이 깊어서 도덕과 학문으로 임금의 덕을 돕고, 둘째, 나라가 어지러울 때는 백의로 군중에 나가 도적을 쳤다. 임진년 변의 분연이 일어나 팔도 의병장이 되었던 인물 중에 10중 8구는 유교 인물이었다. 그러한 선비의 기상이 역사의 깊은 유서를 따라 유장이 이어져 온 것은 유교적 충성의 표출이라 해석할 수 있을 것이다. 한국의 선비라 하면 바다 밖의 다른 나라에서도 대단히 공경하고 사모하는 바이며 성인의 도가 넓고 천지와 사방을 포함하였으니 무슨 이치를 연구하지 못하며 무슨 의를 강론하지 못하였겠는가. 그런데 한국 선비의 사상이 이 나라를 더욱 비참하게 하였으니 감히 선비라고 말할 수도 없는 것이다. 도학에 빠진 선비는 오직 홀로 몸만 착하게 하면 된다며 부처같이 앉았고 공명을 숭상하는 자는 벼슬을 다투어 머리와 몸이 일에 파묻혔으니 마음과 뇌수는 녹고 귀 밑에 터럭은 늙었다. 선비는 어지러운 시국임에 살림의 베개를 높이하고 나오지 않았으며 시국 형세를 제대로 알지도 못하고 있는 실정이었다. 공자께서는 오나라가 노나라를 침노하자 부모의 나라를 어찌 구하지 아니하리요 하고 자공을 보내 제나라와 오나라를 달래고 오나라의 진을 으르고 협박하던 자들 가운데 유약이란 제자를 참여시켰다. 중국 명나라의 고헌성씨는 선비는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터져도 관계치 아니하고 다만 학문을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우리 선비가 이러한 병통을 앓으니 슬프지 않을 수 없는 일이었다. 우리가 기대할 것은 선비밖에 없으니 선비란 모름지기 줏대가 견고하고 심지가 확고하며 도덕을 존중하며 명리에 또한 빠지지 아니하며 말은 반드시 믿고 행실은 돈독히 하는 자이기 때문이다.
선비는 또한 강계하고 제도와 지혜가 특이하니 오직 선비가 난 이후에야 부패한 사회도 개혁할 것이요 완고한 국민도 불러 깨울 것이요 문명한 학문도 발달할 것이다. 깰지어다 선비여, 머리를 돌이킬지어다 선비여. 높은 지식이 있는 자가 오히려 깨닫지 못하면 한국에 대하여 탐욕의 마음을 가진 외국 사람의 횡행하는 것이 더욱 심할 것이요 악한 자를 도와 더 악하게 하는 것이다. 거짓 선비의 기세가 더욱 심하여 마지막에는 나라가 망하고 인종이 멸하는 지경에 이르리라 하였거니와 선비라는 자들은 나라를 위하여 머리를 돌이키고 자손을 위하여 머리를 돌이키고 종교를 위하여 머리를 돌이켜야 할 때이다. 유학이 한국에 들어온 것은 까마득한 옛날로서 한문의 수입과 더불어 공자의 가르침이 직접 간접으로 전해졌을 것으로 본다. 한국에서 유학이 중요성을 띠게 된 것은 고려 때 송나라 성리학 계통의 유학인 주자학이 들어오고 난 뒤부터이다. 더욱이 불교를 국교로 삼고 있었던 고려 왕조를 넘어뜨린 이씨 조선은 정치적 이유로 불교를 배척하고 그들의 역성혁명을 정당화시킬 필요성 때문에 조선왕국 초기부터 유학을 국학으로 받아들이게 되자 그때부터 주자학이 전성기를 이루게 되었다. 이렇게 받아들여진 주자학은 윤리적 완성을 토대로 인간이 나아가는 바른 소리, 다시 말해 수신, 재가, 치국평천하를 유학의 원리로 삼고 있었다. 성인군자 혹은 유교제군자는 정도를 통해서 자신의 몸가짐을 바르게 하고 바른 실천으로 백성들을 지도해야 한다는 것이다. 이상적인 인물로서 요, 순, 우, 탕이 공자 이전에 있었고 주자학자들로서는 공자와 맹자를 들 수 있다. 이러한 정도 혹은 왕도에 대한 가르침 덕분에 초기의 이씨 왕조는 현명한 군주들의 배출과 더불어 정치, 사회, 윤리, 종교 등 모든 분야에서 놀라운 발전과 성공을 거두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서 정권의 맛을 보면서 관료주의에 물든 유학자들은 갖가지 정권 다툼과 파벌 싸움을 초래하게 되었다. 이렇게 애초에는 백성들을 구하고 참다운 인간 완성의 길을 가르친다는 이 교리가 일단 정권을 잡게 되자 파당과 계급사회를 조성하고 19세기 말경에는 인간 완성은커녕 위축되었다. 이로써 병든 백성과 정부를 만들어 나라까지 이민족에게 빼앗기는 서러움을 당해야만 했던 것이다. 이러한 까닭에 임금은 백성을 잇고 아첨하는 관리들에 둘러싸여 도리를 잃었으며 유학자들은 잡다한 이론으로 논쟁을 일삼았다. 복잡한 예법과 맹목적 복종을 요구하는 사회윤리 체제를 유학자들은 추구하고 있었다. 우주의 참다운 원리와 인간의 도리를 추구한다는 주자학은 결국 이처럼 허무한 예법주의와 파렴치한 정치가를 만들어냈으며 오만과 적의로 가득한 야심가들을 양성하기에 이른 것이다.
옛 선왕의 법만 엄히 지키고 옛사람의 말만 옳게 여기는 것은 문명이 발전하는 것을 반대하고 배척하는 일이다. 공연히 옛날을 옳다고 하고 지금을 그르다고 하는 것은 어리석은 주장밖에 되지 못한다. 옛것을 익히되 그것에만 얽매이지 말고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줄 아는 것이 진정한 도의 길이다. 이 나라가 망하고 인민이 곤란한 지경을 당했음에 동포의 재산과 권세가 없어지고 사라지는 것을 어찌 그냥 두고 볼 수 있겠는가? 함부로 쳐들어오는 저 마귀들을 어찌 군자의 눈으로만 바라볼 수 있겠는가? 유교를 확장하는 일을 우리가 반길 것만은 아니다. 이것은 유교의 이름을 도적질하여 매국노의 수단을 삼은 까닭이다. 유교를 확장하는 참다운 도는 유교의 진리를 확장하는 것이다. 평안함을 탐내지 말고 쓸데없이 외식만을 힘쓰지 말며 실제 학문을 힘써야 하는 것이다. 그리하여 함께 즐거운 것을 힘써서 유교의 영광이 천하에 드러나도록 해야 하는 것이다. 한국이 고려 때는 불교로 국교를 삼다가 이조에 이르러는 불교가 쇠하고 유교가 성했다. 유교는 세상의 교요, 불교는 세상 밖의 교인즉 유교를 숭상하는 시대의 국가주의는 의례의 불교를 숭상하던 시대보다 강력했다. 애석한 것은 유교와 불교의 옳고 그른 논쟁이다. 선비는 같은 선비인데 어느 나라의 선비가 더 옳은 것이냐? 이런 물음은 의미가 없는 것이다. 국가는 이런 옳고 그름을 따져서 나라를 부강하게 하는 것이 아니다. 선비들, 유학 지식인들이 나라를 외면하고 있는 것이다. 한국 유학자의 거벽인 이화선은 오늘 우리의 책임은 유교가 성하고 쇠하는 데 있고 국가의 흥망은 그 다음 문제라고 하였다. 우리의 유교가 얼마나 현실을 외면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다.